내 스타일이 아니라고? 그렇죠. 본인의 스타일의 방송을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기술적 분석을 열심히 했다가 열심히 했다가 이제 기술 쪽으로 계속 가다 보니까 이 기술적 분석이 대다수 그걸 알려주더라고. 제일 기본적인 걸 지표로, 제일 기본적인 걸 시그널로 알려주더라고요. 가장 정말 기본적인 것을 시그널로, 지표로, 무슨 표기법으로 이렇게 딱 정해서 그 수치대로 알려주는 게 기술적 분석이에요. 그게 기술적 분석. 피보나치라든지 엘리엇 파동이라든지 envelope라든지 아니면 뭐 그 뭐지? 하 옛날에 있었는데 피벗이라든지 이런 거 다 그거예요. 다 그거. 다 그건데 요것을 열심히 하다 보니까 난 느꼈죠. 아, 결국엔 기술적 분석은 이런 기본적 분석을 조금 멋있게 표현한 거고 이런 걸 보기 쉽게 말해주는 거구나 라는 걸 저는 생각을 했었고, 그래서 계속 공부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 전 기술적 분석만 했던 사람이 뭘 했다? 아, 이제 기본적 분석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차트 볼 때 대충 보자? <laughs> 대충 보는 것처럼 보이자? 아, 그래서 기본적 분석하는 겁니다. 딱 보이는 대로 딱 올라가냐 내려가냐, 중기 추세 어떻냐, 중요한 자리 버텼냐, 그 반등이 얼마나 나왔냐, 그 세기가 어떻냐, 지금 힘이 어떻냐, 거래량이 어떻냐, 머시갱이 어떻냐, 요거 요거 보는 거야. 그래서 이제 기본적 분석입니다. 그래서 혹시나 기본적 분석에 대한 맛이 좋으시다면 코인덕 방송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나는 이렇게 생각해요. 음. 옛날에 기술적 분석 공부했던 거는 지금도 여기 뜹니다. 옛날에 요것도 만들었어. 뭐 우리 방송에서는 아직 홍보는 안 했는데 이거 제가 제가 또 시청자랑 한 명이랑 해가지고 같이 해가지고 만든 거거든요. 이거 보조지표예요. 트레이딩뷰에서 이거 보조지표 다 섞어서 하는 거 이거 직접 코딩했, 코딩했었거든요. 그때 히어로 A님이 막 도와주셔가지고 기본적으로 이것저것 더 추가하는 거 도와줬고, 기본적인 코드라든지 짜는 거는 저도 많이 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 스크립트를 쭉 짰어요. 백삼십오 줄 이렇게 대한국어로 거의 다 바꾸고 이런 것도 하고, 옛날에 뭐 이것저것 또 음, backtesting, 여기 히스토그램 backtesting 이런 것도 있네. 이런 것도 옛날부터 많이 했어요. 이렇게 다 했어. 다 하다 왔어. 하던 사람이야. 하던 사람. 음, 이제 나오네. 이제 뭐 여덟 번의 backtesting, 뭐 수익, 손절, backtesting 이런 거 했던 사람입니다. 하다가 왔어. 어, 가끔씩 그 채팅창으로 누가 물어보더라고. 어떤 사람이 그거 물어봤어. 피보나치 그렇게 쓰는 거 아닌데요. 알어. 아는데 사람들 그렇게라도 보라고 해서 시킨 거야. 피보나치 그렇게 안 쓰는 거 알아. 다 알고 공부 다 했고 하고 왔어. 당신은 이제 피보나치 공부하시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난 그 단계를 넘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단계를 넘어서 그냥 그래도 시청자라도 요거라도 봤으면 이 기본적 분석인데 다 그냥 흘러넘기니까 이거라도 보세요 느낌으로 피보나치 알려준 거지. 원래 피보나치 그렇게 쓰-, 쓰는 거 아닌 거 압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러분들의 맛에 맞는 유튜버, 마, 여러분들 맛에 맞는 그런 멘토를 잘 찾으시길 바라겠습니다.